오늘 본문은 이사야 52장 13절에서 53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에서 가장 유명한 메시아 예언의 말씀입니다. 무려 700년 전에 예수님께 일어난 그 사건을 마치 눈으로 보듯이 그려놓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먼저 이사야 52장 13절에서 15절을 살펴볼 텐데, 이 말씀은 이사야 53장 전체의 결론과도 같습니다. 이사야 52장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풀어서 쓴 것이 이사야 53장입니다. 이사야 52장 13절에서 15절까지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이사야 53장에서 이 말씀을 어떻게 풀어가고 있는지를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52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자, 지금 시작부터 메시아 예언의 말씀입니다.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림을 받으리라. 자, 여기서 받들어 높이 들림은 십자가 사건을 뜻합니다. 아니, 그런데 십자가 사건은 죽음이고 저주 아닙니까? 받들어 높이 들림은 십자가요, 이것은 저주요 죽음의 이야기인데 이걸 13절에서는 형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리리라. 아니, 이게 무슨 형통인가요? 자, 14절 말씀도 한번 보시죠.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자, 지금 형통한 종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그는 모양이 타인보다 상했고 사람들보다 상했다 그럽니다. 이 세상은 아름다운 걸 좋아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종은 지금 아름다운 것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일반인보다 상했더라. 얼굴도 일반인보다 상했고 그가 가진 배경도 일반인보다 상했고, 쉽게 말하면 외모, 학벌, 집안 뭐 하나 일반인보다 나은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형통인가요? 형통하다면 남들이 부러워할 만하고 존경할 만하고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고 그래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형통하다 그러면서 일반인보다 못하다. 사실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비교법은 최상급입니다. 모든 인생보다 가장 상했다, 가장 낮은 자로 왔다, 이런 뜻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형통인가요? 그래서 15장 1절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이 일을 누가 믿으리요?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이야기죠. 믿을 수가 없죠. 아니, 하나님의 종이, 그 형통한 종이 이 땅에 왔는데 이 땅의 인생 중에 가장 낮은 자, 가장 상한 모습으로 와서 그 외모조차도, 그가 가진 학벌과 지위조차도 모든 것이 가장 상한 모습으로, 심지어 그 마지막은 십자가에 달려 죽다니. 아니, 이럴 것 같으면 대체 뭐하러 왔단 말입니까? 그러니 이런 구원자를 믿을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판단하고 있는 미의 기준은 선악과 먹고 난 이후에 사람이 판단하는 미의 기준입니다. 사람의 상식과 기준에 의해서 아름다움을 정하는 거죠. 그러니 이 아름다움은 사실 이 세상이 말하고 있는 모든 아름다움은 사실은 하나님 보시기에 끔찍한 악에 지나지 않습니다. 끔찍할 뿐입니다. 사람들은 아름답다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너무너무 혐오스러운 거죠. 그러나 또 반면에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사람이 보기에는 끔찍해 보이는 겁니다. 아, 이게 무슨 아름다움인가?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여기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종이 사람들 눈에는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상한 모습, 가장 보기 안 좋은 모습으로 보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세상에 이보다 아름답고 형통한 종은 없는 겁니다. 형통이라는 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악과 사건 이후로 내가 신이 된 사람들이 생각하는 형통이란 내 뜻대로 되는 겁니다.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게 형통이죠. 그러나 이건 선악과 먹은 이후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형통이고, 원래 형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형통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바라고 하나님께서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 이게 바로 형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에게 팔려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갔는데 성경은 형통하다 그럽니다. 그 보디발의 집에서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됐는데 성경은 형통한 인생이라 그럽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형통인가요? 사람들의 눈에는 절대로 형통으로 보일 수가 없죠. 그러나 지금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걸 형통이라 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하나님의 종이 받들어 높임 듭니다. 이건 누구의 뜻인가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형통하다 그러는 거죠. 형통하다. 내 종이 형통하다. 왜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함대로, 하나님이 바라는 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 52장 13절 이하의 말씀은 메시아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사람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형통과 사람의 형통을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이사야 53장에 어떻게 펼쳐지는지 이제 또 보십시오. 1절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형통은 사람들 눈에는 아름다운 것도 아니고 형통도 아닙니다. 그러니 믿을 자가 없다는 이야기죠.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믿는다면 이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2절 보십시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하나님 보시기엔 너무너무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종입니다. 메시아 구원자. 근데 사실 이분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 자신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복되고 아름다운 모습이 사람들 보기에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사람들 눈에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과거에는 너도 나도 못 살던 시절에는 하나님이 아름다웠습니다. 예수님이 아름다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믿으면 병 고쳐준다 그러고, 예수님 믿으면 먹을 게 생긴다 그러고, 얼마나 그러니 예수님이 아름다운지 폭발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전 세계에 유례가 없을 만큼 대한민국 안에서 기독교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죠. 그런데 어느 날 먹고 살만한 시대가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병 걸리면 병원에 가지 병 고침 받겠다고 예수님 찾지 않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 매력이 없죠. 병 고쳐주는 예수 매력적이지만 이제는 병원에 가면 더 잘 고쳐줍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더 이상 매력이 없죠. 물론 여전히 예수님을 통해서 내 꿈을 이루고 싶고 예수님을 통해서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에겐 여전히 예수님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전혀 사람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수님 없어도 잘 살거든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다울 것이 하나도 없는, 매력적인 모습이 하나도 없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 상한 모습의 예수님입니다. 이 의미는 예수님을 통해서 병고침을 받고 싶고 예수님을 통해서 잘 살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사람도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짜 예수를 믿으면 도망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6장 말씀을 보시면 오병이어 사건이 나옵니다. 5,000명의 사람들이 떡 5덩이와 물고기 2마리로 배 터지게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은 사건이죠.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예수님께로 우르르 쫓아갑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가죠. 마치 과거 한국 교회의 모습과 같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 모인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6장 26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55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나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을 하리라. 그랬더니 66절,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12 제자 외엔 전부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아니, 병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내 소원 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럼 내가 뭐하러 예수를 믿어야 한단 말인가? 그래서 본문 3절 말씀 보십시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종, 그 형통한 종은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는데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은 멸시를 받는다 그러십니다. 여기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은 멸시란 당시 나병 환자를 대하던 사람들의 태도를 뜻합니다. 나병 환자는 길을 갈 때 자신의 얼굴을 가리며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외쳐야 했고, 그런 나병 환자를 본 사람들은 얼굴을 돌리고 얼굴을 가리고 도망을 갔습니다. 혹은 때로는 돌을 들고 던지면서 나병 환자를 쫓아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종을 마치 나병 환자 대하듯 그렇게 혐오스럽게 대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왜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보다 더 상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거든요. 너무너무 더럽고 너무너무 불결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뭔가요?
이 모습이 바로 우리 속에 감춰져 있는 추악한 죄된 모습입니다. 그 모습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이 당시 나병 환자를 떠올리면 이제 오늘날 죄송하지만 노숙자와 비슷한 이미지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씻지를 않아서 냄새도 나고 불결하고 혐오스러운 그 모습. 예수님이 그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왜 그 모습으로 오셨나요? 이것이 바로 너 안에 감춰져 있는 추악한 죄된 모습이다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모습으로 오셨다 이겁니다. 그래서 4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예수님이 이 험한 모습, 이 상한 모습으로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입니다. 그 모진 고난을 우리 죄값 때문에 치르고 계시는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나님께 심판받아 저 고난을 받는다. 우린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나 실상 이 고난은 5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의 그 고난과 채찍으로 인해 우리가 나음을 받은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 냄새난다고 혐오스럽다고 멸시하여 버렸는데 오히려 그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시더라. 나는 예수님을 버렸는데, 나는 예수님 멀리했는데 예수님은 이런 나를 구원하시더라. 할 말이 없죠. 여러분, 우리에겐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 하겠습니까? 그저 은혜요, 그저 감사일 뿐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 버린 자 아닙니까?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삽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모든 죄를 그 예수님께서 짊어지고 예수님께 담당시키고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 죽으십니다. 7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빌라도 앞에서 잠잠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시키죠. 예수님께서 그 모진 그 억울한 재판 가운데서도 입을 열지 않으신 이유는 지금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 길은, 이 재판의 과정은 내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유일한 길입니다. 이 길을 위해 예수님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입을 열지 않으시고 그 모든 재판 받으시고 고난과 수치와 모욕과 모독과 채찍을 맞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거죠. 그러나 그 누구도 이런 모습이 나의 허물과 나의 죄 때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8절입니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누구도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그 모습이 내 죄와 내 허물 때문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그 십자가 앞에선 다 도망을 갔죠. 자, 그리고 이어지는 9절입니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가 함께 있었도다. 예수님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모습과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예수님을 장사하는 모습까지를 지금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멸시와 천대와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되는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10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자, 지금 보니까 하나님의 이 어린 양, 이 하나님의 종이 모든 사람보다 상한 모습으로 이 땅에 와서 멸시와 천대와 고난을 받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누가 원했다 그러나요? 하나님이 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종을 형통의 종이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모든 일을 이룬 종, 형통의 종. 이사야 52장 13절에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왜 형통한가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죽으셨거든요. 하나님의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 종은 형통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 종. 그럼 하나님은 대체 왜 이렇게 하셨는가? 10절 이어지는 말씀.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종은 속건제물로 이 땅에 왔고 속건제물로 이 종이 바쳐져야만 이 땅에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백성이 나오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속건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의 모든 죄를 사하는 제사로 이 제물이 바쳐져야만 죄사함이 있습니다. 근데 율법을 보면 죄인이 손을 대면 그건 부정해집니다. 무엇이 되었든 죄인의 손에 닿으면 그건 부정한 물건이 됩니다. 그러니 엄밀히 말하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속건 제물이라 드릴 수가 없죠. 왜요? 내가 속건 제물이라고 제물 가져가면 이 제물도 부정해지니까요. 그러니 엄밀히 말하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제사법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온다. 여기에 그 핵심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친히 속건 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친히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결과 이 속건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씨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거듭남이라 그러죠. 이를 위해 하나님의 종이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래서 10절 하반절에 이것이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니라. 이걸 다시 설명한 것이 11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속건 제물로 오신 하나님의 종, 그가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합니다. 이를 보고 하나님께서 내가 만족한다. 자, 그러니 보십시오. 하나님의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 예수님 십자가의 순종에 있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만족이 됩니다. 자, 그러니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래서 그 예수님의 증인으로 이제 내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만족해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 믿고 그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복된 신앙생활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사야 52장 13절 보십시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창세전에 감추어진 비밀입니다. 천지창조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속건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해 내는 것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이제는 형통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형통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3장 4절에 그리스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9절에 영원부터 감추어진 비밀의 경륜이 있습니다. 천지창조의 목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밀, 그 비밀의 경륜, 이제 이것이 마침내 드러났는데 에베소서 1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 되고 오고 가는 모든 세대를 향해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님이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이것이 바로 창세전에 감추어진 비밀, 천지창조의 목적, 오늘날 교회 안에 교회만이 외칠 수 있는 비밀의 경륜입니다. 이거 쉽게 이야기하면 교회는 천지창조 때부터 감추어진 그 비밀이 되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이 세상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선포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 이 요한계시록의 표현으로 하자면 목배임을 당한 자가 성도입니다. 내 머리는 잘려나가고 예수님이 나의 머리가 되심. 이것이 바로 비밀의 경륜입니다. 천지창조에 그 담겨 있었던 비밀. 교회는 이 비밀을 선포하는 곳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당신의 구원자요, 이 세상의 구원자요, 당신의 머리가 되십니다. 이 비밀을 선포하는 것이 오늘날 교회와 성도가 받은 사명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 이 비밀의 경륜이 그야말로 비밀이 되어서 교회 안에서조차 보이지 않게 되었다면 세상에 이것보다 무서운 재앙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전하는 복음, 이 복음은 과거엔 우리도 듣기 싫어했던 복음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아무도 믿을 자가 없죠. 그런데 그야말로 이 복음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내 안에 들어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복음이 너무너무 기쁨이 된 것처럼 오늘 우리가 받은 사명은 바로 이겁니다. 오늘 이 세상을 향해 사랑하는 내 가족과 내 이웃을 향해 기도하는 거죠. 주여, 저에게 주셨던 이 복음의 비밀을 저들에게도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나의 머리 그리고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이 귀한 복된 은혜 저들에게도 부어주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받은, 오늘날 교회가 받은 사명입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이 생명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하는 교회와 성도 되시는 그런 복된 은혜가 오늘날 이 땅의 교회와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